예, 2부 시작하겠습니다. 아까 최강 이코노미스트가 꼭 해야 되냐고 그러는데 <laughs> 해야죠. 중미 무역카드 끝난 거 아니라니까. 그렇죠?
맨날 했던 얘기라서 그렇긴 한데 26페이지 봐주시면 저는 이걸 설명하는데 이제 중국이 어떻게 움직이고 이런 게 최진영 연구원이 예비군을 간다고 저한테 먼저 자료를 쓰고 저를 주고 갔거든요.
합시다. 그래서 26페이지부터. 아, 그런 거였어.
예, 근데 경제지표를 늘려고 그랬더니 이렇게 봤는데 굳이 또 한 번 설명할 필요는 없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럼.
그래서 두 가지를 딱 집중을 한 건데 하나는 중국이 지금 완전 기형적으로 성장을 했기 때문에 무조건 소비를 늘려야 된다. 그러니까 성장을 위해서 소비를 늘리는 게 아니라 앞으로를 위해서는 소비를 늘릴 수밖에 없다라고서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아, 그러네. GDP 대비 소비 항목별 비중 보니까.
그렇죠. 민간 소비 원래는 이게 투자를 가지고서는 중국은 계속해가지고 성장을 만들어 왔었는데 이 정도 규모의 나라라고 그러면은 분명히 소비가 올라야 돼요. 왜냐하면 요 왼쪽 밑에 보시는 것처럼 한국이 92년, 그러니까 일본 78년, 독일 77년, 이게 뭐냐면은 제조업이 괜찮게 됐을 때 그 나라의 가계 지출 비중이거든요. GDP 대비 보통 한 50%는 무조건 넘어 있어야 돼요. 근데 이 중국 같은 경우에는 40% 조금 밑돌거든요.
야, 중국이 정말 소비가 많이 늘어났음에도 이렇구나.
예, 그래서 중국은 소비를 진짜 많이 늘려야 되는 나라고요. 중국이 소비가 안 늘어나는 이유가 27페이지 오른쪽 위에 보시는 것처럼 중국의 저축률은 아직까지도 너무 비정상적이에요.
한국도 이랬잖아요. 저축 엄청 했었잖아.
예. 그래서 이게 문제가 되는 게 한국도 보시면은 99년에 IMF 먹은 다음에 쭉 내려와가지고 한 번 그러니까 저축률이 내려오고 난 다음에는 저축률이 그렇게 올라가진 않아요.
중국도 이러고 있구나. 그쵸.
근데 중국은 아직까지 그 저축률이 내려오는 구간이 이제 시작된 거 아닌가라고 보고 있는 거고요. 이게 오른쪽 밑에 보시는 것처럼 중국의 저축 전체 액수가 한국 GDP의 27배가 돼요. 이게 말이 안 되는 숫자거든요.
야, 아, 중국 저축액이야 이게 지금.
<laughs> 예, 저축액이 한국 GDP의 27배예요.
야, 진짜 돈 많은 애들 엄청 많겠다 이거.
그러니까 한국이 1년 동안 생산하는 양의 27배를 저축으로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걸로 투자를 들어가면 된다는 거거든요. 사실 민간 투자가.
중국 부자들이 그 빨간 지폐 들고 가서 이렇게 막 이러는
예, 그래서 저는 이것 때문에 딱 보시면은 무조건 저축을 줄여야 되는데 저축이 많이 늘어난 이유가 29페이지에 위에 두 개 보시면은 두 가지입니다. 물론 한국이 더 안 좋긴 하지만 중국 같은 경우에 연금소득 대체율이 되게 적어요. 이 얘기가 뭐냐면은 미래에 대한 보험 경향의 돈으로서 저축을 꽤나 많이 들어가야 된다. 그리고 중국 사람들이 생각하기에 내 노후 생활을 위해 가지고 저축이 필요하다라고 느끼고 있다라는 거고요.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도시별로 PIR을 봤을 때 베이징, 선전, 홍콩, 상하이 같은 이 중국의 도시들이 PIR이 가장 높은 도시입니다. 그게 뭐냐면은 사실 두 가지예요.
PR 같은 거잖아. PR 같은 거.
예, 그렇죠. 두 가지예요. 돈을 모아가지고 집을 사고 싶다라는 것 때문에 저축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 거고요.
근데 이거 우리나라 데이터 맞아?
예? 이거 그 IMF 데이터인데요.
그래?
예, 예.
아, 근데 이거 갑자기 헷갈렸어. PIR 데이터가 서울 도쿄가 제일 높잖아요.
예.
비싸다는 거지.
서울 도쿄가 지금 34등, 30등 전 세계에서 비싼 걸로.
그렇지.
예. 그러니까 PIR이 그러니까 인컴 대비 프라이스거든요.
그러니까 인컴 대비해서 얼마에 사냐, 내 돈 갖고 얼마에 살 수 있냐잖아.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그런 생각 하시잖아요. 도쿄가 제일 비싸다 세상에서. 도쿄가 30등으로 비싸요. 그렇게 안 높아요.
우리가 더 비싸냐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34등, 서울이.
와, 서울이 엄청 다 부동산이 비싼 거구나.
근데 앞쪽에 보시면은 이제 아니.
아, 싱가포르보다 우리가 비싸다는 게 놀라운.
제일 왼쪽이 제일 비싼 거예요.
베이징, 아, 이제 이해했어.
예.
베이징이 제일 비싸. 선전? 와, 소득 대비해서 어마어마하게 비싼 거네, 그럼 얘네들은.
도쿄하고 서울은 그렇죠. 소득 대비해서 많이 비싼 거라서 두 종류로 나눠지는 것 같아요. 돈을 꽤 버는 사람들은 어떻게든 저축을 해가지고 이걸 사겠다라는 사람들도 있는 것 같고요. 아예 밑에 층, 그러니까 젊은 세대층 90년대 이하층에선 보니까 집은 못 사니까 포기하고 소비로 다 써버린다라는 사람들도 생기는 것 같아요. 그럼 어쨌든 그렇게 되고 나니까 저는 개인적으로는 지금부터는 무조건 중국 같은 경우에는 소비를 늘리는 정책으로 나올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요. 지금 금융 개방을 계속해서 해나가고 있잖아요. 31페이지에 보시는 것처럼 금융 개방하고 그다음에 가계부채가 늘어나는 거, 금융 발전하고는 동일한 방향으로 나가거든요. 그래서 지금 중국에서 하고 있는 외국의 금융을 개방해주는 정책 자체도 소비 확대 정책으로 일환으로 같이 보셔야 된다는 거죠.
근데 이게 이제 가장 금융 개방을 하면 최진영한테 물어보고 싶은 게, 우리 같은 세대는 너나 머리 기억 속에 IMF의 기억이 강렬해요.
저는 집에 다 빨간 딱지가 있어서 잊을 수가 없습니다.
또 왜 이렇게 슬픈 얘기를 해.
어릴 때긴 하지만 예?
아버님이 사업하셨었구나.
아닙니다. 그냥 회사 다니셨었는데.
네, 아버님이, 야, 그 왜 너 아버님이 왜 그 얘기까지 해.
<laughs>
근데 왜냐하면 그때 외환 금융시장 개방을 하고 나서 우리나라 외국인들한테 다 넘어갔었거든, 기업들. 지금 은행이 다 넘어갔잖아. 그러니까 중국이 그렇게 될 거라고들 막 쉽게들 얘기하거든.
예.
아니지, 중국이 쉽게 당할 나라는 아니지 않아, 중국은?
뭐 근데 사실 이게 예단을 하기가 좀 어렵잖아요. 근데 돈 자체가 원체 많다 보니까 얘네들의 자본금 자체가
아니, 그거는 위기인지 아닌지는 닥쳐봐야지 알아요.
예, 그때 가봐야죠.
사실 서브프라임은 누가 예상했었고.
몰랐죠.
<laughs> 그거는 솔직히 지금 위험해 보인다. 그러면은 저는 그런 말씀 드려요. 이제 계속 얘기하다 얘기하다가 결국엔 안 통할 것 같으면은 위기라고 보이시면은 저한테 말씀하시는 게 아니라 갖고 계신 걸 다 파셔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갑자기 생각났는데 얼마 전에 이건 팟캐니까 편하게 저 정모 그 이코노미스트랑 저녁을 먹었어요, 술을.
예.
내가 엄청 놀렸어 그날. Subprime index라고 기억나?
아, 예, 예.
<laughs> Subprime index를 만들었어 우리가. <laughs> 그래가지고 뭐 그거 갖다가 월별로 만들어서 막 했는데 막 우리가 야 이거 노벨 경제학상 받아야 되는 거 막 제발 그만 떠들라고 막 이랬는데 진짜 서브프라임 뭔지 몰랐어요 우리가.
그때 맨날 그런 거 조사해가지고 데이터 그렇지.
그때 CDS 처음 알았고. 예.
외국 번역해가지고 우리가 하고 그랬었는데. 그러니까 이 얘기를 많이 하는데, 자, 중국이 난 가끔 그 생각이 헷갈려. 이 부분이 중국이 자본시장 개방을 하려고 하잖아요 지금.
예.
네.
하면은 그렇게 외국 자본이 중국 시장을 들어가서 마음대로 휘저을 수 있을까?
<laughs>
안 될 것 같거든.
아직까지는 근데 규제들이 많이 남아있죠. 그러니까 투자 한도에 있어서도 A주로 갖다 보유할 수 있는 외국인의 비중 자체가 30%로 묶여 있으니까요. 그런 것들만 보면은 조금 제한적이.
근데 선후 관계는 좀 생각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우리나라가 개방이 됐기 때문에 IMF 사태를 맞았다라는 것보다는 지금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IMF 사태를 맞아서 IMF가 들어왔기 때문에 금융시장이 개방됐어요.
맞다.
그쵸. 순서는 그렇죠.
그러니까 이 연도, 예.
먼저 대기업 집단이 망하고,
그리고 IMF가 돈을 빌려준 다음에 강제로 열었잖아요.
요새 무슨 말까지 나오냐면 일본이랑 관계가 안 좋아지니까 IMF 때 사실 돈 먼저 뺀 게 일본이었거든.
예.
일본 장기이 먼저 빠져나가면서 나왔으니까 그 얘기를 또 하신 분들이 있길래 내가 아, 그거야. 일본이 의도해서 한국을 망하게 하려고 뺀 게 아니라 가까운 나라에서 정부가 더 많았거든. 일본 애들이. 단기 자금도 많이 들어왔잖아. 그러니까 먼저 빼버린 거야 걔네들이 그때. 그냥 그게 좀 아다르고 어다른데
그러니까 98년 그림을 그려보시면 금융에 대한 개방도가 높아지면서 한국 경제가 훅 내려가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해석하는 거를 아 봐라 금융 개방이 높아지니까는 경기가 확 무너져 버리면서 끝났다라고 얘기하시지만 사실은 경기가 무너져서 끝났기 때문에 IMF에서 강제적으로 금융을 개방시켜 버린 거거든요.
말도 안 되는 거지. 그때 IMF에서는 조치는.
예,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당시에 뭐 공매도 하라 그러고 뭐 그 상한가 높이라 그러고 뭐 난리도 아니었으니까요.
그치?
중미무역 분쟁은 제가 이제 말씀드렸던 게 너무 오래되긴 했어요. 계속 같은 말씀을 드려오고 있는데 33페이지는 그냥 이뻐 보이라고 넣은 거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아주 마음에 들어. <laughs> 직접 안 하고 분명히 누구 시켰을 것 같아.
우혜영 연구원이 만들었습니다.
우혜영 연구원이 정말 이거 잘하는 것 같아.
<laughs> 네.
정리는 최고인 것 같아.
<laughs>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다른 얘기들은 대부분은 드렸는데 한 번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건
내가 말하고 싶은 35페이지 얘기 좀 잠깐 해줘.
35페이지.
이게 왜냐면 포인트거든. 중국이 미국을 급격하게 추격할 거로 보던데 내가 보기에는 만만치 않은 것 같아. 쫓아오려면.
중국이 미국을요? 중국을 미국을 추격하기는 아직은 알 수 없는 문제죠. 이게 오래 걸리죠.
좀 오래 걸릴 것 같다는 생각.
당연히 미국이 이거를 아성을 만들어 놓은 게 몇 년인지 알 수도 없는 거고요. 사실 많은 분들이 이 왼쪽 밑에 차트를 가지고서는 얘기들을 하세요.
나도 그 얘기하는 거야.
PPP로 보면은 따라잡았다라고 <laughs> 얘기를 하고 계시는데
PPP 갖고 얘기하는 거지. 그러니까 다른 거지 이거는. 구매력 갖고 하는 거니까.
이거는 그렇죠. 구매력으로 보는 거니까 그거는 진짜 중국 내수 얘기할 때나 이거를 써먹을 수가 있는 거고요. 중국 내수 얘기를 할 게 아니라 진짜 다른 나라하고 비교할 거면 진짜 단순하게 US 달러 갖고 비교를 해야죠. 한통화 갖고 비교를 해야 되는 거니까 문제 없다라고. 이거는 사실 설명드리기도 참 애매한 부분이 있어가지고 저는 개인적으로는 보셔야 되는 건 39페이지 좀 넘어가 주세요.
막 생략해서 빨리빨리 넘어가자는 생각해.
저는 기본적으로 의견을 작년, 재작년부터 한 번도 바꾼 적은 없습니다. 신플라자 합의 나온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거고요. 지금 화웨이 사건이나 이런 거 나오면서 오히려 신플라자 합의의 가능성은 더 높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위안화 강세로 간다?
예, 근데 많은 분들이 이거를 먼저 일단 전제 깔고 말씀을 드리려고 이걸 보여드리는 건데요. 표에서 보시면은 1981년부터 1990년까지 보셨을 때 토지 가격하고 주식 가격은 무조건 엄청나게 상승을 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얘기하시는 게 1985년에 플라자, 예, 일본이죠.
일본 말하는 거야? 일본 말하는 거 아니야?
1985년에 플라자 합의를 했기 때문에 일본이 잃어버린 20년이 왔다라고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요. 1985년에 플라자 합의를 했기 때문에 85년부터 90년까지 어마어마한 자산 상승세를 겪었고요.
당연하지. 왜냐면 엔화가 강해지니까 엔화 자산을 취득하는 게 돈 버는 길이었으니까.
그걸로 돈을 번 걸 가지고 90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미국에 가가지고서는 미국 부동산 산다 그러고서는 미국 기업들 산다 그랬던 게 89년, 90년이에요. 엄청 일본이 건방 떨던 시기거든요.
내가 항상 얘기했잖아. 블랙 레인이라는 영화가 있는데 그게 일본 야쿠자가 막 세게 가지고 오사카로 그 오는 거야. <laughs> 아, 이게 되게 유명한 영화 블랙 레인이라고. 왜 내가 말하면 다 비웃는 거야. 그게 일본의 상징적 사건이거든. 일본 애들이 맘대로 막 미국을 사들이고 하니까.
예. 그러니까 85년에서 90년까지 플라자 합의를 인해 가지고서는 일본이 망하지 아니라 일본이 오히려 경제가 굉장히 튼튼하게 올라갔었어요.
그치.
그래서 저는 중국이 일본을 보고서 할 거냐? 당연히 하겠죠. 경제가 이렇게 올라갔었는데. 그래서 41페이지 봐주시면은 1981년부터 엔달러 환율 움직임하고 그다음에 2013년부터 위안달러 환율 움직임을 보셨을 때 지금 뭐 위안화 엄청나게 올라갔다라고 그러지만 움직임 거의 동일하다라고 보고 있는 거고요.
지금까지는 상당히 유사한데 지금부터가 문제네.
네, 그렇죠. 저는 내려갈 거라고 보기는 하는데 저 개인적으로 말씀드리는 거는 세미나 가서도 동일하게 말씀드리는데 올해 말 아니면 내년 초에 무조건 플라자 합의 같은 환율 합의합니다.
근데 이거 동의를 잘 안 할 텐데, 왜냐하면 최근에 분위기는 달러가 그렇게 약해지기 쉽지 않다가 concern이거든. 근데 이거는 다른 말로 하면 달러가 약해진단 말이잖아.
그거는 1985년에 그분들한테 진짜 질문하고 싶은 거는 1985년에 달러화를 약세로 만든 방법이 뭔지는 알고 계시는지가 질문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도전적으로 시비 걸지 말고. <laughs>
<laughs> 아니, 많은 분들이 달러화가 약세로 못 갈 거라는 얘기를 하시는 이유가 기본적으로는 유로화 때문인 것 같고요.
그치. 유로가 기본적으로 가장 큰 지분을 갖고 있는 게 유로인데, 유로가 그 정도로 강해지기 만만치 않다 생각하는 거지.
예. ESF라는 개념 제가 지난주에 설명을 한번 드렸잖아요. 환율 안정책 펀드라고 그래가지고 Exchange Sustainability <laughs> Fund인가? 뭐 그래요. 근데 이게 뭐냐면 1985년에 약정을 맺으면서 모든 나라에는 이런 펀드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미국의 입장에서는 1985년에 같은 동일한 날짜에 미국은 그 안에 들어있는 도이치화하고 엔화의 비중을 확 늘려버렸고요. 일본 중앙은행에서는 달러화를 다 팔아버렸어요. 그 안에 있는 외환보유고에 있는 달러화를 팔고요. 도이치뱅크, 그러니까 독일 중앙은행에서도 같은 날에 달러화를 팔았습니다. 외환보유고 안에서. 그렇게 하면서 한 방에 맞춰버린 거거든요. 방향성 자체를. 근데 지금 공격하고 있는 게 일본은 뭐 요즘에 조금 공격이 뜸하다 하지만은 유로화하고 위안화에 대해서는 공격이 들어가고 있다라고 보고 있는 거고, 저는 개인적인 그림에서 중국하고 같이 이렇게 되면은 하는 그림은 ESF 내부에다가 통화 하나, 위안화를 하나 더 올릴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도이치와 유로화하고 지금 엔화를 통해 가지고 환율 안정 채권을 만들어 보유하고 있는데 그 안에 위안화가 들어가는 거죠.
그 얘기는 계속 얘기가 나오던 거예요, 사실. 조금씩 논의되던 거 아니었어? 그때 위안화를 국제화한다고 중국도 원하는 거.
아, 그거와 완전 다른 얘기예요.
다른 개념이야?
ESF는 그리고 아는 사람 별로 없을걸요?
그래? 내가 잘못 알고 있나?
예. 그래서 예, ESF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미국 재무부에서 보유한 펀드인데 뉴욕 연준에서 대신 집행을 하거든요. 그래서 98년 이후에는 아마 집행된 게 2003년에 한 번 있나 그럴 거예요. 그래서 이거 잘 모르시는데 그거 하면은 위안화 강세로 만드는 그 그림 나올 수 있고요. 두 번째로는 가끔 말씀하시는 게, 아, 중국이 엔화가 50%나 빠진 걸 경험했었는데 그걸 해주겠냐라고 말씀하시거든요.
그러니까.
근데 정확하게 플라자 합의에서는 13%를 합의한 거고요. 14%면 2018년 초반 위안 환율이랑 동일합니다. 6.3 정도 되거든요. 뭐 물론 가속, 예, 관성 때문에 더 내려갈 수는 있지만 6.3 정도를 만들어주는 합의를 중국이 안 한다.
얼마 안 되네?
그건 전 말이 안 된다라고 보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두 가지 하나 더 말씀드리면요. 이번에 화웨이 사태 났잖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화웨이 사태 난 거랑 굉장히 비슷한 그림으로 보고 있는 게 1986년에 그 미일 반도체 협약이라는 게 있었거든요. 그 다음에 1991년에 한 번 더 반도체 협약을 맺.
사실 근데 이거는 도시바가 소련에 뭐 소련에 뭐 줘가지고 기술 뭐 줘가지고 그거잖아.
예. JT가 예.
그러니까 일본이 먼저 잘못했거든. 소련 저 그때 콜드워인데.
예.
근데
중국이 진짜 화웨이에서 잘못했는지 안 했는지 누가 압니까?
또 왜 이렇게 도전적으로 무섭게 얘기해.
예. 아니.
근데 중요한 건 하여튼 그때 일본 반도체가 작살 낸 거거든. 일본 미국 애들이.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요. 당시에 이 그림을 그려보시면요. 모토로라나 인텔 같은 애들이 다 반도체 회사였어요.
맞아요.
1, 2등 하던 회사였는데 걔네들이 한 그 1981년부터 일본에서 가격 낮춰가지고 후려치면서 맞아버렸던 거거든요. 사실은 그렇게 나오다가 미국에서 보호관세, 그 관세 장벽 때리고 거기다가 기술 유출 방지한다고서는 법안 마련하고 이런 식으로 나오면서 결국에는 일본 반도체를 죽이겠다라고 나오니까 일본에서 아 미안하다라고 해서 86년에 해줬었는데 그래도 90년까지 일본이 반도체 시장 1위를 계속 유지했었습니다. 근데 그거를 91년에 반도체 협약을 이런 식으로 나오니까 한 번 더 때려버려가지고 결국 죽여버린 게 반도체 협약이었거든요.
내가 이게 재밌어가지고 그 뭐 하여튼 반도체 관련된 나름 전문가 공돌이 출신한테 물어봤더니 하여튼 여의도 애들은 너무 그 소설 쓴다고 막 이러던데 나보러 일본이 막 야 이런 거 아니냐 했더니 아 진짜 내가 뭐라고 할 수도 없고 너 진짜 어디 가서 그말하지 말라고 하더라고 나보러.
네. <laughs> 아니
근데 중요한 건 이건 내가 그래서 삼성이 정말 대단한 회사인 게 이게 그 원래 이게 미국 기술 갖고 만들었나 삼성 반도체가?
뭐 일본은 미국 기술로 만들었었고요.
하여튼 그랬는데 정말 자체적으로 엄청나게 많이 했나 보더라고 삼성 자체에서 그 기술.
자체로 했죠. 예.
그래서 그런 것들도 뭐 얘기를 해줬는데 기억도 안 나네.
그래서 지금 한일 반도체 얘기 나오는 것 때문에 요즘에 이 그림 자꾸 생각하고 있어요. 일본이 당시 상황이 일본이 가운데 있으면은 미국이 위에서 누르고 한국이 밑에서 추격하던 모양이었잖아요. 근데 최근 그림 보시면 한국이 가만히 있으면 일본이 위에서 누르고 중국이 밑에서 추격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어떤 식으로 삼성전자나 아니면 우리나라 정부에서 반응하냐에 따라 가지고 지금은 숫자상으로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근데 한 3, 4년 지났을 때의 문제가 분명히 지금 어떻게 반응하느냐로 나올 수 있다라고 보고 있는 거고.
얼마 전에 어떤 분이 페이스북에서 이런 말 하시더라고. 그냥 이래서 한국의 삼성전자 SK 하이닉스가 미국으로 공장 옮길 수 있다고 얘기를 하는데 그것도 아니 많이 말도 안 되는 얘기는 아닌 것 같아요.
<laughs>
미국이 왜 저렇게 방관하고 있는지 모르겠어. 미국에서는
미국 입장에서는 당연하죠. 왜냐하면은 한국이 메모리나 비메모리 시장에서 1, 2위 지위를 유지하는 게 미국한테 좋은 게 아니잖아요.
알았어요.
<laughs> 예, 43페이지 봐주시면은 이거는 투키디데스의 함정이라는 얘기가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한번 말씀드리려고 그러는 거고요. 이것 때문에 요 한 장 때문에 제가 펠로폰네소스 전쟁사를 다 읽었습니다. <laughs>
그 책 읽으면 뭐 굳이 이걸 다 읽어? 전쟁사까지 다 읽었다고?
투키디데스가 쓴 펠로폰네소스 전쟁사의 내용이 투키디데스의 함정이라는 단어니까.
알지. 투키디데스 함정은 어떤 다른 책에 나오니까 굳이 펠로폰네소스 전쟁사까지 읽을 필요 없다는 거지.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투키디데스의 함정이라는 단어를 만들어낸 사람의 주관적인 개념일 뿐이지 그 펠로폰네소스 전쟁사를 읽지 않고는 투키디데스가 무슨 얘기를 했는지 알 수 없.
알았어. 청취자분들 오해하지 않았으면 하세요. 최경환 이코노미스트랑 저랑은 너무 오래돼가지고 원래 말투가 서로 이래요. 맨날 <laughs> 티격태격 이러기 때문에 뭐 남들이 싸우지 않겠다.
예. 그래서
야. 원래 야, 그 몇 페이지 되는데 펠레 전쟁사가?
예. 꽤 길던데요. 페이지.
오타쿠라니까 가끔 이상해. <laughs> 이걸 읽어보니까 어땠어요? 그래서 딱 읽어보니까 그러니까 왜 읽냐고 내 말은 그 시간에.
재미없었죠. <laughs> 아니, 그래서 이 도널드 케이건이라는 사람이 펠로폰네소스나 이런 전쟁사에 대해 가지고서는 전문가거든요.
네, 진짜.
진짜 많이 쓰는 분이에요. 근데 이 사람이 펠로폰네소스 전쟁사 쓴 게 책이 또 따로 있어서 그것도 봤어요. 해석본으로. 근데 얘기하는 게 이겁니다. 투키디데스라는 사람 역시 인간의 감정과 결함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 사람이 말한 게 꼭 맞다라는 역사적인 해석을 가지지 말라고 말을 하고 있는데요. 딱 두 문장 때문에 투키디데스의 함정이라는 단어가 생겼습니다. 이 두 번째 단락에 보시면은 투키디데스가 왜 그러냐면은 스파르타 같은 경우에는 아테네가 올라오는 게 공포였기 때문에 스파르타에서는 전쟁을 하고자 밀어붙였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이 파란색 안에 보시면은 페리클레스가 아테네에선 대장이었거든요. 페리클레스는 이 합의를 그대로 맺었으면은 스파르타가 우리를 대등한 관계로 보지 않을까봐 우리는 전쟁을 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투키디데스의 함정의 핵심적인 부분은 스파르타를 미국으로 생각하시고 아테네를
중국.
중국으로 생각하시면은 서로의 합의 자체는 굉장히 좋은 건데 서로의 그런 무서움 때문에 그거를 못했다라고 얘기가 나오는 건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것만 보실 게 아니라 이 좀 다른 쪽에서 보셨으면 좋겠어요. 46페이지 봐주시면요. 오늘은 말을 많이 안 드리려고요.
엄청나게 책을 많이 읽은 티를 막 내면서 막 또 어려운 얘기, 킨들버그 함정 막 또 이거 이콘 얘기하라고 그랬더니 막 책 읽고서 딴 책 얘기해서.
킨들버그가 이게 아니 킨들버그가 되게 어려워 보이잖아요.
<laughs> 알았어.
근데 이 책 다 보셨을걸요? 주식 좋아하시는 분은.
그 패닉의 역사.
광기 패닉 붕괴 금융위기의 역사. 이 책 쓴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 아저씨가 얘기한 건 뭐냐면은 1930년대 대공황 얘기를 이제 보호무역의 폐해로 많이들 말씀을 하시잖아요.
알죠.
근데 영국이라는 패권 국가가 지는 과정에서 미국이라는 신흥국이 올라오고 있었는데 미국이 원래 이 올라오면서 해야 됐던 글로벌 수요를 대체하는 효과를 제대로 못했다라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문제가 생겼다라는 건데 지금 상황에 빌려서 말씀을 드리자면은 미국이라는 패권 국가가 있고 중국이라는 국가가 이제는 글로벌 수요를 조금 대체해주기 위해서 올라오는 과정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과정에서 과연 과거와 같이 수요 대체에서 잡음이 발생하느냐 안 발생하느냐가 사실은 킨들버그의 함정의 문제라고 보는데, 제가 개인적으로 보기에는 아까 이제 최진영 연구원하고 같이 얘기했던 것도 그렇고 중국의 내수 소비가 중요하고 소비를 부양시키는 정책이라고 한다면은 당시에 미국의 입장하고는 다르게 글로벌 수요에 굉장히 도움을 많이 줄 수도 있겠다라고 판단을 내리고 있는 거거든요. 거기다가 47페이지의 오른쪽 위에 차트 봐주시면은 1929년에서 31년까지 GDP가 많이 빠진 건 맞아요. 많이 빠졌는데 그 빠진 이유를 분석했을 때 순수출이 기여하는 부분이 굉장히 적었다라는 거죠. 이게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왼쪽 밑에 차트 보시는 것처럼 GDP에서 그 미국의 무역이 차지하는 비중이 4%가 안 됐었어요. 4%도 안 되는 무역이 보호무역을 건다고 그래가지고서는 경제성장률이 20몇 퍼센트를 빠뜨린다라는 게 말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근데 이건 대공황을 연구한 학자분들이 다 얘기를 많이 하시는 거 아닌가? 계량 경제사 전공하신 분들은 무역 영향이 굉장히 보호무역의 영향이 컸다 이런 말을 많이 하지 않나요?
그러니까 보호무역의 영향이 있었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시는데 그게 알 수 없다라는 분들도 많고요.
잘못 알고 있나 내가?
그다음에 내수적으로 수요가 줄었기 때문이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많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게 보호무역 때문이다라고 얘기할 수가 없다라는 게 이 오른쪽 밑에 보시는 것처럼 세계에서 무역 비중이 당시에 제일 높았던 게 네덜란드예요. 얘네들이 GDP에서 17%가 무역이었거든요.
항상 높잖아요, 여기는.
예, 근데 경제 성장률은 그동안에 8%밖에 안 빠졌다라는 거죠. 글로벌 무역에 보호무역이 있어가지고 경제 성장률이 빠진 게 이유라고 그러면 제일 무역 비중이 높은 네덜란드가 어떻게 이렇게 성장률이 안 빠졌냐라고서는 질문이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지금 같은 경우에는 지금 중국 자료를 쓰고 있는 과정이라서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건데 한 두 가지에서 세 가지 정도 중국한테 기회가 오는 구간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첫 번째는 중국이 글로벌 수요를 대체하면서 좀 더 글로벌의 중요한 국가로 올라설 수 있는 구간에 진입했다라고 보고 있는 거고, 두 번째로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플라자 합의와 같은 협상이 나타난다라고 하면은 결론적으로는 중국, 미국에서 그 ESF에다가 위안화를 집어넣으면은 중국의 위안화가 기축통화, 중기축통화의 한 축으로 들어갈 수 있는 시작점이 되는 게 이 요번에 협상이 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거기에 더해가지고 세 번째 같은 경우에는 일본 같은 경우에도 플라자 합의한 이후에 외부로 돈을 투자를 빼야 됐기 때문에 동남아시아나 이런 데로 투자를 하면서 계속해서 영향력을 확대해 나갔었거든요. 근데 최근에 보시면 올해 이제 AIIB 쪽에 들어간 국가가 100개 국가가 넘어갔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일대일로가 그냥 마무리된 거는 아니다라고 판단을 내리고 있는 거고요. AIIB나 아니면 일대일로의 계획들을 통해 가지고 중국이 지금부터 오히려 해외 쪽으로, 이머징 국가 쪽으로 투자가 더 세게 들어갈 수 있는 타이밍이 되지 않았나라고 판단을 내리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꼭 이게 중국과 미국의 무역 분쟁이고 이 무역 분쟁이 굉장히 막 무역 적자 때문에 커져가지고 절대로 해결이 안 되고 그런 그림하고는 조금 다른 복잡한 그림들로 봐주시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오케이. 저는 계속 뭐 문자 오고 그래가지고 잠깐만.
예. 아니 근데 제가 이 아까도 그렇고 약간 이 말투나 이런 게 조금 격양되는 이유가 너무 한쪽으로 몰아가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한쪽 이제 뭐 무조건 무역 때문이다. 그다음에 뭐 이것 때문에 뭐 대공황 같은 문제가 생긴다. 사실은 조금 더 고민을 해볼 문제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요. 그렇게까지 한쪽으로 몰아붙이는 거에 대해서 솔직히 이제 같은 경제 연구하던 사람들이 얘기를 하는 거니까요. 보통은 그러면 좀 마음은 안 든다라고 봐주시면 돼요.
알겠습니다. 19서 우리가 약간 막판에 좀 산만했는데, 그리고 이번에 좀 새로운 게 윈드 데이터 갖고서 중국의 종목들을 펀드적으로 접근했는데 요거 3부에서 잠깐 얘기하면서 마무리 짓죠. 예, 잠깐 쉬었다 가겠습니다.